세월 가면 잊혀질까 세월아 말을 핍니다 핍니다. 사랑의 꽃이 핍니다. 집 나간 며느리도 포도 냄새 맡고 돌아온다는 그 포도가 맞아요? 차례상에 영동 포도가 안 올라오면 조상님들이 그 상을 엎어버린다는 그 포도가 맞아요? 그런 좋은 주제. 한 번 사랑을 본 적 있나요? 나이는 스물여덟, 이름은 박서진. 저도 이제 올해 스물여덟 살 먹다 보니까 한 해 한 해 틀리고 여기까지가 저의 체력의 한계지만 여러분들이 원하시니까 한 곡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만날 분은 또 팬분들이 많이 오셨고 어, 여기 계신 분들이 그 흥에 함께 즐거움을 맞춰가는 그런 가수죠. 어, 노래도 노래고 또 장구 솜씨도 정말 대단하죠. 멋지게 무대를 꾸며줄 텐데 여러분들이 그 리듬에 맞춰서 박수를 잘 쳐주시면 흥이 더 올라갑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잘 즐겨주시면 노래가 두 곡이 세 곡 되고 세 곡이 네 곡 되고 네 곡이 다섯 곡도 됩니다. 예, 믿으시죠? 여러분들 즐길 준비 되셨죠? 자, 그러면 소개를 해드려야 되겠네요. 장구의 신 박서진 씨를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박서진입니다. 안녕하세요. 사랑이 빗물 되어 말없이 흘러내릴 때 사나이는 울었다네. 빗물도 울었다네. 세월 가면 잊혀질까 세월아 말을 해다오. 그리워 그리워서 가슴만 태우는 바보 같은 사랑. 박수 한번 주시겠어요? 사랑이 빗물 되어 말없이 흘러내리네. 사나이는 울었다네 빗물로 울었다네. 세월 가면 잊혀질까 세월아 말을 해다오. 못 잊어 못 잊어서 가슴만 태우는 바보 같은 사랑. 세월 가면 잊혀질까 세월아 말을 해다오. 못 잊어 못 잊어서 가슴만 태우는 바보 같은 사랑이 바보 같은 사랑이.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안녕하세요, 서진 씨.
네, 안녕하세요.
예, 영동에 오셨습니다. 지금 서진 씨 보려고요.
네.
닷별들 정말 낮부터 와갖고 준비하고 계셨는데, 네, 영동에 오셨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제가 뭐라고.
우리 영동 국민 여러분들께 또 우리 관광객 여러분들께 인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네. 영동 포도축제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장구 치면서 노래하는 가수 장구신 박서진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감사합니다.
뭐 지금 제가 소문을 듣기로는 전국에서 가장 바쁜 가수가 박서진 씨다.
네네. 아, 제가요?
잘못 들은 거 아니죠? <laughs>
영동의 포도알 개수처럼 일이 많나요?
예. 예.
<laughs> 그쵸, 많이 왔었죠.
영동에도 오신 적이 있으신가요? 어, 많이 오셨구나.
네네.
예, 영동 올 때마다 어떠세요? 좀 자연경관 좋은 거는 뭐 두말할 것 없고.
정말, 정말 이쁘고 경치 좋고 무엇보다 이쁘고 잘생긴 분들이 이렇게 많아가지고 제가 여기 영동에 올 때마다 어디 좀 갔다 와야 되나, 수술을 한 번 더 해야 되나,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음. 그러니까요. 네. 저도 그런 생각을 좀, 예. 그 저도 그런 생각을 좀 하는데, 영동 포도가 그렇게 명품 포도잖아요.
네. 네네, 그쵸, 그쵸.
그래서 이 포도를 먹으면 일단 피부가 좋아지니까 일차적으로 포도를 좀 많이 먹으면 될 것 같아요.
네.
포도 좋아하세요?
저 포도 너무 좋아하죠. 없어서 못 먹을 정도로 어, 포도를 그만큼 좋아하는데 특히나 영동 포도를 더 좋아합니다.
아, 네. 어, 네. 영동 포도.
네.
정말 우리 영동 포도는 그 당도도 높고, 야, 이게 또 박수를 쳐주시네.
네. 네.
네. 보면 제가 정말 박서진 씨를 뵌 지가 꽤 오래됐어요. 무대에서 소개해드린 지도 꽤 오래됐는데 변함없는 게 우리 팬클럽이잖아요.
네네. 네.
닻별 여러분들이 정말 어디 막론하고 그냥 웬만한 데를 다 이렇게 함께 해주세요.
네. 그러니까 너무 감사하게도요.
예.
네.
뭐 늘 하는 말씀이지만 또 멀리서 와준 우리 닻별 여러분들께도 한 말씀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네. 닻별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비가 잠깐 왔었는데 이렇게 지붕 밑에 안 있고 지붕 밖에서 비 다 맞으면서 구경하시고 아유, 감사합니다.
음. <laughs> 자, 서진 씨의 팬클럽 칼라가 옐로우입니다. 이 노란색. 이 노란색은 참 볼 때마다 평온해지는 느낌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네. 음, 맞아요, 맞아요.
특별히 이 노란색인 이유를 혹시 들으셨어요?
그냥 제가 노란색을 좋아해가지고 네네, 노란색으로 결정했어요.
아, 서진 씨가 노란색을, 노란색이 왜 좋으세요?
그냥 왠지 순수해 보이고 깨끗해 보이고 뭔가 봄 같은, 봄에 약간 겨울에 움츠리고 있다가 봄이 오면 뭔가 새로운 새싹이 돋아나듯이 새로움을 줄 것 같은 느낌이 들잖아요.
오, 네. 음. 어.
그래서 노란색을 좋아합니다.
새로움을 주는 느낌. 자, 우리가 이제 코로나가 천천히 잘 이겨내려고 하는데 또 약간 좀 안타깝게 늘어나고는 있지만, 아, 그래도 이 칼라의 색깔처럼 다시금 새롭게 모든 것들이 좀 빨리 돌아왔으면 좋겠다라는 마음도 있습니다.
네네. 그러니까요. 음.
박서진 씨와 함께 오늘 즐기기 위해서 많은 분들 오셨는데 마지막으로 우리 영동 국민 여러분들 그리고 우리 축제가 진행이 되니까 응원의 한 말씀 해주시죠.
영동 포도축제 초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어, 많은 사랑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박서진 씨의 무대 이어가겠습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 보내주시죠.
제 노래 꽃이 핍니다 들려드릴게요. 박수 많이 주세요.
핍니다. 핍니다. 사랑의 꽃이 핍니다. 당신만 당신만 보면 내 마음 메마른 가슴에 핍니다. 꽃이 핍니다. 내 가슴에 내 꽃이 피리라. 봄, 여름, 가을, 겨울 피는 꽃보다 당신 얼굴에 피는 꽃이 더 좋아. 당신 만나 피는 꽃 사랑꽃이 장미보다도 동백보다도 난 난 더 좋아. 당신만 만나면 사랑의 꽃이 핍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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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의 꽃이 핍니다. 당신만 당신만 보면 내 마음 메마른 가슴에 핍니다. 꽃이 핍니다. 내 가슴에 꽃이 피리라. 봄, 여름, 가을, 겨울 피는 꽃보다 당신 얼굴에 피는 꽃이 더 좋아. 당신 만나 피는 꽃 사랑꽃이 장미보다도 동백보다도 난 난 더 좋아. 당신만 사랑의 꽃이 핍니다. 내 사랑의 꽃이 핍니다. 박수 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들려드린 노래는 박서진의 꽃이 핍니다 노래였습니다. 제목이 뭐라고요? 앞으로 많은 사랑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동 포도가 둘이 먹다 하나 죽어도 모른다는 그 포도 맞아요? 집 나간 며느리도 포도 냄새 맡고 돌아온다는 <laughs> 그 포도가 맞아요? 차례상에 영동 포도가 안 올라오면 조상님들이 그 상을 엎어버린다는 그 포도가 맞아요? <laughs> 그런 좋은 축제 박서진 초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오늘 이 자리에 박서진 잘 왔다 생각하시면 큰 박수 한 번만 주시겠어요? 앵콜! 그럼 한 곡 한 곡 들려드리지 말고 여러분 묶어서 메들리로 들려드릴 텐데, 여러분 보니까 목말라 계신 것 같아가지고 메들리로 들려드릴까 합니다. 하지만 아시는 곡이 나오면 큰 소리로 따라 불러주시고, 양손은 놀지 말고 엉덩이는 가만히 있지 말고 어, 앉은 자리에서 흔들흔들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준비되셨어요? 준비되셨어요? 갑시다. 손머리로 박수 치시면서 허리 외로운 이정표 밑에 마을에는 나그네야 해가 져. 다시 쉬지 말고 쉬지 말고 쉬지 말고 달빛에 길을 물어 꿈에 없는 꿈에 없는 영동 찾아가노라. 이제 흐르는 조그마한 동서남북 길이 부른 나그네야 봄이 와. 한 번 더 쉬지 말고 쉬지 말고 쉬지 말고 붙잡고 길 물어 물에 비친 물에 비친 영동 찾아가노라.
산구꽃이 필 때가 돌아온다. 내 사랑 술뿌리는 돌아올 줄 모르고 서쪽 하늘 물든 세월 새 여름을 바라네. 떨어진 꽃냄새가 나를 울리네. 다같이 가야 해. 하나 둘 셋 넷. 난 가야 해. 숨을 찾아 가야 해. 가야 해 가야 해. 난 가야 해. 영동으로 가야 해. 누가 이런 사랑을 본 적 있나요? 나이는 스물여덟, 이름은 박서진. 신나십니까? 즐거우세요? 즐거우시면 즐거우신 만큼 소리 질러! 나라라라라 청춘은 번야라노 젊음이라노 흐르는 내 인생의 애월이란다. 못다한 그 사랑도 태산 같은데 가는 세월 막을 수는 없지 않니. 다 청춘아 대구야 내 청춘아 어디 가느냐. 앵콜 안 해도 한 곡 더 남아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요. 이 곡이 끝나면 어떻게 한다고요? 이 곡 끝나면 앵콜 열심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영동 포도축제 온다고 옷도 포도 색깔로 하나 쫙 빼고 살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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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가지고 지금 바지가 계속 내려가 죽겠어. <laughs> 이런 거 보지 말고 예쁜 얼굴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계속해서 즐거운 노래 더 들려드릴게요. 강원도 아리랑 들려드리겠습니다. 같이 즐겨주세요.
아리아리 쓸쓸히 아라리여 아리아리 이 고개로 넘어간다. 아주까리 정자는 구경자리 산구남 정자로만 만나. 아리아리 아리아리 아이씨구 아리아리 이 고개로 넘어간다. 별나는 겁맞은 왜 안 열고 아직까지 이 동백은 왜 더 큰 소리로 좋구나. 아리랑 고개가 주마치시고 정균이 오기만 기다. 아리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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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쓸쓸히 아라리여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아리아리 쓸쓸히 아라리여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앵콜.
앵콜! 감사합니다. 원래랑 여기까지만 딱 하고 무대 내려가는 게 계약상 조건이었는데 여러분들이 앵콜을 해주시니까 무조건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이제 올해 스물여덟 살 먹다 보니까 한 해 한 해 틀리고 여기까지가 저의 체력의 한계지만 여러분들이 원하시니까 한 곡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곡은 너무 모르는 노래만 하고 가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요즘에 나온 노래 한 곡 부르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 유행하는 노래 울고 노는 박달재 들려드리고 <laughs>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가슴이 터지도록 첫눈사랑 박달재를 울고 없는 우리만 물 하나 저울이라 그 준비에 첫눈 구려. 다시 원하게 하나 둘 셋 넷. 고개마다 풀이 말라 돌아서 소리쳤어. 이 가슴이 터지도록. 형님 감사히 형님만 유일하게 춤을 춰주시네. 고마워 형님. 부엉이 웅부른 산골 나를 두고 가니마 돌아오 기약이라 서방이게 들고 가서 도통에 물을 싸서 허리춤에 달아주며 박달재의 봅니다. 감사합니다.